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짧은 주행거리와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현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보시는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이십 년도 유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오만 사천이백오십 킬로미터에 사고는 없는데 조수석 휀다와 조수석 뒤쪽 문짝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패키지와 플래티넘 에이치유디와 현대 스마트 센스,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그 around view 카메라와 전좌석 열선 시트, 일열 통풍 시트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요, 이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면부 외판 컨디션을 보시면요, 블랙 바디 컬러의 본넷에 이렇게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에 around view 카메라와 엘이디 헤드램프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컨디션을 보시면요, 십칠 인치 휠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을 보시면 여기 약간의 흠집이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꼼꼼히 보시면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기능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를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을 보시면 여기 약간의 흠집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 있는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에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을 꼼꼼히 보시면 썬팅 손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측면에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일 열 도어 트림에 보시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플래티넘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ambient light가 아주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플래티넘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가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를 보시면 오만 사천이백오십칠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컨디션을 보시면 이렇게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 블루투스 기능과 adaptive cruise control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와이드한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선명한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 홈 프로 섹션으로 휴대폰 연동이 가능하고요. 카플레이 기능과 블루링크가 이렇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아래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터치식 공조기, 그리고 핸들 열선과 공기청정 모드, 일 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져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와 전후방 감지기, view 버튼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는 버튼식 기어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 있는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과 대시보드에는 에이치유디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과 블루링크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 도어 트림에는 열선 시트가 이렇게 이 단으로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시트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전차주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타주신 차량으로 밑에는 순정 매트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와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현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가솔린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드렸거든요. 차량 판매 가격은요, 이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엄마더 중고차는 비대면 거래와 출고 시 꼼꼼한 하체 점검, 오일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